김민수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이 있습니다. 그 생명의 양식으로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 풍성한 은혜로 참된 회복을 얻는 것입니다. 그 회복으로 복된 평강을 누리는 오늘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십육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왕이 이르되 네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앞장 십오 장에서는 압살롬의 반역으로 다윗이 도망치는데 끝까지 다윗을 향하여 충성을 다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반면에 십육 장에서는 다윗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 세 사람이 나옵니다. 나를 아프게 하는 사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다윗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나를 아프게 하는 사람의 해답을 찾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첫 번째 다윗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 사환 시바가 다윗에게 먹을 것을 주면서 나옵니다. 자기 자신의 주인이 므비보셋이 다윗을 배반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보면 므비보셋은 다윗 왕에게 가려고 했으나 본인이 절뚝발이입니다. 장애자입니다. 다윗과 함께 도망치면 다윗의 길을 막게 되어서 우선 시바를 통해서 먹을 것을 먼저 갖다 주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바는 자기 주인 므비보셋을 반역했다고 고발하고 있고 므비보셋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누구의 말이 맞는 것입니까? 그렇지만 다윗은 시시비비를 가리지 않습니다. 다윗에게 중요한 것은 므비보셋이 반역을 했건 안 했건 상관없이 끝까지 므비보셋을 사랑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요? 요나단과의 언약 때문에 므비보셋을 끝까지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아멘. 무엇 때문에요? 나의 행위 때문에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때문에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다윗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입니다. 그러나 지금 시바가 다윗에게 므비보셋이 배신했다는 말은 다윗에게는 마음이 아픈 말입니다. 내가 압살롬을 또한 므비보셋을 어떻게 사랑했는데, 그런데 그 사랑이 배신으로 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에 대한 사랑이 배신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너무 사람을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참된 사랑은 사람 앞에 반응하는 사랑이 아니라 참된 사랑은 십자가로 말미암아 반응하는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님을 사랑한다 하지만 예수님을 마음 아프게 한 일이 얼마나 많지 않습니까? 그래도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너무 내게 주어진 환경만 보고 내게 주어진 사람만 보며 그 사람 앞에 반응하지 마시고 십자가에 흘러서 나오는 그 보혈의 사랑으로 그 보혈의 사랑을 공급을 받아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해야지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사랑은, 사람의 믿음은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이 내 안에 회복되지 않았다면 그 사랑이 회복될 때까지 멈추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 사랑을 가득 채우고서 그 사랑의 힘으로 나가야 참된 승리를 얻고 그 승리로 말미암아 평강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나를 아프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에게 아픈 말을 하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의 감정으로 반응하지 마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시고 십자가를 붙들어야 평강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픈 이야기를 소화시키는 방법은 십자가를 붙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때가 되면 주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 사람의 사랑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부족함이 있습니다. 때로는 배신당하고 아픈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 아픈 이야기 앞에 사람의 나쁜 감정으로 함께 소리 지르며 반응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로 반응하며 믿음으로 반응하며 주님으로 반응하여서 참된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